이번에는 피동표현이랑 사동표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동표현과 사동표현은 한국어에서 즐겨 쓰는 표현은 아니에요. 우리는 피동의 반대말이 뭐죠? 능동문, 사동의 반대말이 뭐예요? 주동문. 그러니까 주로 능동문과 주동문처럼 주어가 스스로 하는 것에 대해서 훨씬 더 중요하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동문과 사동문을 즐겨 쓰는 건 별로 좋은 어법은 아니에요. 하지만 때에 따라서 필요하기도 하고 실제로 생활 속에서 사용을 하고 있기도 하기 때문에 이왕 쓰는 거 좀 정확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능동과 피동은 어, 제가 여기 쓴 것처럼 능동과 피동이 안 세트죠. 능동이 메인인 거고 이제 피동이 활용을 한 형태예요. 능동과 피동은 동작의 행위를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스스로 하면 능동, 제가 얘기했었죠. 자기의 일은 스스로 하자, 알아서 저쩌저쩌 하는 그 능동이고요. 피동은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한테 하도록 하면은 피동이 되는 거죠. 그래서 동작이 행위가 주체가 직접 하느냐 아니면 다른 사람한테 하도록 하느냐에 따라서 주동과 사동으로 나뉘게 됩니다. 주어가 동작을 제 힘으로 하는 것을 능동이라고 하고요. 주어가 다른 사람에게 시키는 것을 뭐라고 하죠? 피동이라고 합니다. 자, 능동과 피동의 정의가 나타나네요. 능동이 실현되는 문장은요, 능동문이라는 이름을 붙이고요. 능동은 능동문, 피동은 피동문이라고 당연히 부르겠죠. 능동을 나타내는 능동, 능, 동사는 능동사라고 하고요. 피동을 나타내는 동사는 피동사라고 합니다. 흔히 능동사의 어근에 이 피동사가 만들어질 때는요, 능동사의 어근에 피동 접사가 붙게 되는데, 피동 접사는 이히리기 아니면 명사 뒤에 되가 붙는 거, 또는 용언의 어간에 어지다가 붙고 또는 개되다가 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어, 피동접사 중에서 접사를 활용하는 방법들이 있죠. 이런 것들은 단형 피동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후자의 어지다와 개되다처럼 마무리, 문장의 용언의 마무리가 되는 아이들은 문장을 건드리는 또는 어지다와 개되다처럼 길게 사용한다고 해서 장형 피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요, 접사를 사용하는 것은 파생적 피동이라고 말을 하고요. 파세, 파생어 합성어 할 때 얘기했었던 건데요. 파생적 피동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장형을 형태를 사용하는 건 통사적 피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걸 왜 알려드리냐? 다 같은 말이라고요. 같은 말이라서 여러분들이 함께 볼 수 있어야 되고 또 이야기가 나오면 알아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다음 두 번째 볼게요. 주어 이번에는 볼 것은 주동이랑 사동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주동, 그 다음에 사동 이렇게 볼게요.
주어가 직접 하는 것을 주동이라고 하고요. 남에게 시키는 것을 사동이라고 합니다. 아까처럼 똑같아요. 주동이 되는 문장은 뭔데요? 주동문이요. 사동이 되는 문장은 뭐예요? 사동문이요. 주동문을 나타내는 동사는 뭔데요? 주동문, 그럼 주동사. 사동을 나타내면 사동사. 주동사의, 사동사는 그럼 어떻게 탄생할까요? 주동사의, 그죠? 어근에 사동의 접사, 이리기 우구추 더 많다, 그죠? 종류가. 이리기 우구추나 명사 뒤에 시키가 붙는 경우를 얘기를 하고요. 용언의 어간에 뭐가 붙어요? 개하다가 붙으면 됩니다. 역시 마찬가지예요. 접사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아이들을 단형 사동, 그 다음에 이 개되다가 붙거나 어, 붙는 경우를 단형사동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역시 파생적 사동, 통사적 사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재밌는 것은 여기 있는 이 시키예요. 얘가 조금 주의 깊게 봐주셔야 되는데요. 이 시키는 어, 안 나오네. 여기 있는 이 시키는 누구누구에게 시키다 하는 그 시키가 아니에요. 누구누구에게 시키다 하는 시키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어, 심부름을 시키다 라는 문장이 있다면, 예를 들어서 심부름을 시키다 라고 얘기할 때 여기에 있는 이 시키는 여기처럼 책에 나오는 것처럼 명사의 뒤에 붙은 시키가 아니죠. 그죠? 그리고 뒤에 뭐도 없잖아요. 그냥 딱 시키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어, 뒤에 있기는 있네. 앞에가 없어서 그렇지. 시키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얘는 시키다라는 어휘 자체가 행동을 직접 안 하고 남에게 시키는 거라서 이 어휘적으로 만들어지는 뭐라고요? 예, 사동. 어휘적 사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요. 여기에 있는 이 피동도 어휘적으로 만들어지는 것들이 있어요. 어, 그 내용에 대해서는 프린트물을 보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는 백이십일 쪽이고요. 프린트 페이지는 이십오 쪽입니다. 교과서는 백이십일 쪽이요. 여기에 보시면 피동 표현에 대해서 놔뒀는데요. 이십사 쪽에는 어, 사동 표현이에요. 그래서 교과서의 순서대로 피동 먼저 보고 사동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 능동과 피동문을 구분할 때 우리 아까 했었죠? 능동은 주어가 직접 하는 거, 피동은 주어가 다른 주체에 의해서 어떤 동작이나 행동을 뭐 하는 거, 당하는 거예요. 당하는 거. 대표적인 문장으로 고양이가 쥐를 잡았다가 지금 나와 있는데요. 고양이가 쥐를 잡았답니다. 주어가 뭐예요? 이 고양이가 주어잖아. 그죠? 고양이가 뭘 했는데 쥐를 잡았답니다. 이게 뭐예요? 저, 이게 뭐예요? 목적어죠, 목적어. 그리고 이게 서술어죠. 잡은 아이가 누군데? 고양이. 이렇게 주어가 직접 하는 것을 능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반면에 피동은요, 주어가 뭐예요? 쥐가요, 쥐가. 쥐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고양이는 쥐를 잡았지만 이번에는 쥐의 입장을 보면 쥐는 잡혔죠. 누구에게? 고양이에게 잡혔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어가 다른 주체에 의해서 어떤 행동을 당하는 것을 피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 밑으로 한번 가볼게요. 피동사를 만드는 방법들 있죠. 여기 보면 피동사의 실현이라는 말이 있어요. 실현이라는 얘기는 어떻게 형성이 되는가 또는 어떻게 그 모습이 나타나는가에 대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어, 피동문이 실현이 될 때, 피동 표현이 실현이 되는 방법은 첫 번째, 피동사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피동사에 의한 피동문이라고 해서 피동사를 만들어주면 돼요. 우리 교과서에서 아까 피동사 어떻게 만들어 그랬어요? 능동사에다가, 능동사에다가 뭐를 더해주면 돼요? 어, 접사, 접사. 어떤 접사? 피동의 접사를 붙이면 된다 그랬죠. 피동의 접사는 종류가 뭐가 있더라? 어, 이거 있었죠. 이히리기. 음. 피동 접미사는 타동사에만 붙는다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타동사와 자동사를 잠깐 볼게요. 자, 보도록 합시다. 타동사랑 자동사가 또 세트예요. 자동사는 셀프로 하는 거고요. 타동사는 역시 대상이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문장이 딱 보면 다르죠. 응, 딱 달라요. 여기 있는 사랑하다, 불렀다는 바로 타동사가 되고요. 녹는다와 핀다는 자동사입니다. 녹는다와 핀다는 주어가 직접적으로 변하는 행동을 얘기를 하기 때문에 여기 사이에 뭐가 없어요. 뭐가 없죠? 위의 문장이랑 비교해보면 딱 보이나요? 목적어가 없죠. 위의 문장을 보시면 사랑한다, 불렀다는 주어와 목적어를 같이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타동사는 한마디로 말하면 목적어가 필요하고요. 목적어가 필요합니다. 반드시 필자예요. 자동사는요, 목적어가 필요 없습니다. 뭐 이렇게 보는 건데요. 이번 시험 범위에는 타동사와 자동사를 다이렉트로 물어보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본문으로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어, 첫 번째는 피동사에 의한 피동문이라고 해서 이런 경우가 있고요. 또 하나는 어, 아, 아니에요. 어, 이렇게 하고요. 두 번째 볼게요. 두 번째는 여기에 있는 것처럼 되다, 어지다, 개되다처럼 나타나는 것들인데요. 어, 되다는 사실 위에랑 조금 비슷하기는 한데 여기를 보시면 체언에다가 되다가 붙어서 구속되었다 이렇게 나타나는 거. 어지다는 이렇게 해서 불다의 어지다. 밝, 이건 밝히다의 어지다 이렇게 되는 거죠. 개되다는요, 어, 능동사의 어간이라고 얘기를 해서 드러나 개되다 이런 식으로 형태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 각각에서도요, 보이시죠? 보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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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기었다. 얘는 뭐예요? 안기었다 해서 이 기가 지금 사용이 되고 있죠. 응, 접사를 따로 빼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피동문에서 여러분 또 하나 보셔야 되는 게요. 피동문을 볼 때는 어, 피동문을 어떻게 주동문으로 바꿔요? 이걸 꼭 같이 보게 되거든요.
일단 여기 밑에를 보게 되면 굉장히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일단 능동문을 피동문으로 바꿔줄 때는요. 일 번 능동문의 주어는 피동문의 부사어가 됩니다. 자, 보세요. 여기 첫 번째 나오는 게 능동문이고 능동문이고요. 두 번째가 피동문이 될 거거든요. 그러면 이 능동문은 벌이, 그죠? 가영이를 쏘았다 이렇게 돼 있죠. 어, 벌이 가영이를 쏘았다 이렇게 돼 있어요. 첫 번째는 능동문의 주어가, 능동문의 주어가 피동문에서 부사어가 된대. 그럼 이쪽으로 가란 얘기겠네. 그죠? 부사어니까 벌이 뭐 벌에게 이렇게 붙을 것 같네요. 벌이었던 게. 두 번째는 능동문의 목적어가 피동문의 주어가 됩니다. 그러면 주격조사를 쓰면 되겠네. 가영이가 이렇게. 세 번째, 능동사는 피동사로 바뀝니다. 어떻게? 피동사는 피동 접사를 붙여서 요거는 쏘, 이, 었다. 여기 지금 이리기 우구치 할 때 이가 붙었네요. 이런 식으로 형태가 나타나게 됩니다. 나머지 부분들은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지금 형성하는 게 일 번, 이 번만 나와 있는데 삼 번이 또 있어요. 삼 번은 뭐냐면 바로 어휘 자체가 사동의 뜻을 가지고 있는 어휘적, 어휘, 어, 어휘적 피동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단어 뜻 자체가 피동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당하다 같은 거 있죠. 당하다. 당하다는 내가 직접적으로 당했어도 내가 뭔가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상대방이 하는 행동에 내가 당하는 거지. 예를 들면 창피당하다 이런 것들 있잖아요. 어, 이런 것들은 내가 스스로 내가 당했어? 내가 주체기는 한데 의미상으로 봤을 때는 상대방에게 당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뭐 받다 같은 거 있죠. 받다. 받다는 것도 상대방이 나한테 주니까 받는 거니까. 사랑받다 뭐 이런 것들 있고요. 뭐 되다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에도 나오지만 되다, 뭐 극복되다, 뭐 이런 거 얘기할 때 이 되다도 역시 체언이 딸려있는 되다를 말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휘적인 피동이 나타나는 경우도 피동문으로 실현이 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 피동문은 제가 초창기에 얘기한 것처럼 우리말에서 가급적이면 안 쓰는 게 좋기는 하지만 주로 쓰기도 해요. 그래서 요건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 바로 이중피동에 관한 내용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중피동이라고 나와 있죠? 피동접미사와 어지다에 의한 피동 표현이 겹쳐 쓰이는 경우를 얘기하는데요. 국어 표현에서 어긋난다고요. 밑에 예문을 보면 문이 닫혀지다 이렇게 돼 있죠. 닫혀지다의 이 혀가요. 닫히다 할 때, 그죠? 이 닫히다에 어, 좀만 뺄게요. 이쪽으로. 닫히다에 어지다가 붙은 거죠. 그래서 닫혀지다가 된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하면 히라는 피동 접사랑 어지다랑은 장형 피동이 겹치게 되잖아요. 이건 바른 표정이, 표현이 아니에요. 이럴 땐 그냥 어떻게 하면 되냐면 하나만 쓰면 돼요. 문이 닫히다 이렇게 쓰는 게 더 낫겠다. 문법 표현에 바람직하다는 말입니다. 네, 여기까지 일단 한번 끊고 갈게요. 피동 표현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